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안다 중학사회 오광수입니다. 오늘부터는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십 단원 환경문제와 지속가능한 환경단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은 첫째 기후 변화, 둘째 산업 이전에 따른 환경문제, 셋째 생활 속 환경쟁점, 이렇게 세 단원으로 나누어 학습해 보도록 할까 합니다. 자, 오늘은 저 첫 번째 시간으로 기후 변화 단원을 학습하겠습니다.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 기후 변화가 일어나는 원인과 특징을 파악하고 기후 변화가 미치는 영향과 대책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에, 이 단원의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이전에 우리가 배웠는 이 기후의 의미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때그때의 어떤 기온이나 강수량, 바람 속도와 같은 이 대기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이 날씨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의 날씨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 맞습니다. 그죠? 오늘의 기후, 이거는 좀 표현이 어색하죠. 그래서 그때그때의 어떤 대기 상태를 우리는 날씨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오랫동안 수십 년의 이 날씨들을 평균을 낸 것을 우리는 기후라고 하죠. 그래서 이와 같이 날씨와 기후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앞단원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는 변화합니다. 그죠? 시대가 흐르면서 이렇게 변화를 하는데, 이 기후가 변화하는 그 의미와 그, 그 원인이 무엇인지 이 단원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후 변화라 하는 것은 기후가 자연적인 요인이나 인위적인 요인으로 변화합니다. 자, 기후는 변화하는데 그 요인이 자연적 요인도 있고 인위적인 요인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이 기후 변화의 자연적 요인이 무엇인지 인위적 요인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먼저 자연적 요인으로 인한 기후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화산재 분출입니다. 자, 여러분 화산이 분출할 때는 용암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예, 암석 조각, 먼지 같은 화산재도 함께 분출되고 또 마그마에 녹아있던 수증기나 이산화탄소 등 여러 기체도 함께 나옵니다. 자, 이 그림은 이 화산재가 뿜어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화산재가 많이 뿜어나와서 이 하늘을 오랫동안 뒤덮으면 어떻게 됩니까? 태양이 가려지죠. 예, 그러면서 예, 분출된 화산재 등이 이 태양의 이 복사열을 차단을 해서 이 기후 변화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 이 최근 세계 곳곳에서는 화산이 많이 분출하고 있죠. 예, 그 예를 들면은 이천십팔 년에 하와이 섬 킬라우에아 화산이 분출했습니다. 이 화산 분출의 때는 이 가스 기둥이 무려 구천 미터나 솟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때로는 이 화산이 분출할 때는 미사일과 같은 이 돌덩이들이 이 주변 지역으로 날아와서 에, 주변 에, 마을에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만은 예, 이때 화산은 다행히 이런 미사일 같은 돌덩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삼 년에 유월에 이 필리핀 이 마용 화산이 분출을 했죠. 그래서 이 수만 명이 이 대피를 하는 등 이 잦은 이 화산재 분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산재 분출로 인해서 예, 태양 복사열이 차단되면은 예, 기후가 예, 낮아지겠죠. 그러면서 예, 기후 변화를 일으키기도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산재 분출은 자연적 요인으로 인해서 기후가 변화하는 하나의 요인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구 자전축의 변화입니다. 아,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구는 수직으로 해서 자전하는 것이 아니고 기울어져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지구의 자전축은 이 한 사억 년 만에 주기로, 어, 예, 이 조금 자전축이 변한다고 합니다. 그 변하는데 이 지구의 현재 자전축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십삼 점 오 도 정도 기울어져 있죠. 근데 이 자전축이 에, 때로는 이십일 점 팔 도, 이십사 점 사 도 요 사이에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점 팔 도 쪽으로 조금, 에, 수직에 가까워지면은 상대적으로 계절 변화가 적겠죠. 그러나 이십사 점 사 도에 가까워지면은 예, 상대적으로 예, 계절 변화가 큽니다. 이 말은 여름은 예, 때는 매우 덥고 겨울에는 매우 추워지는 예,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지구의 자전축이 약 사억 년만, 사억 년을 주기로 예, 조금씩 변화한다 합니다. 그러면은 이 기후가 변하겠죠. 그래서 예, 두 번째 자저, 에, 자연적 요인은 지구 자전축의 변화. 아, 이렇게 우리가, 어, 예를 들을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이 태양 활동의 변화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태양 활동도 주기적으로 이 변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 활동이 가장 활발할 때, 그 왼쪽에 있는 사진이 맥시멈, 가장 활발할 때 태양 활동이고, 어, 오른쪽이 그 미니멈, 예, 태양 활동이 좀 약할 때입니다. 자, 여러분 보더라도, 어, 이 왼쪽에 있는 태양 활동이 강할 때 뭔가 더 뜨거워 보이죠. 뭐 이때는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죠? 그리고 또 태양 활동이 약해지는 그 오른쪽 같은 이런 태양 활동이 있을 때는 예, 지구의 기온이 내려가겠죠. 이와 같이 태양 활동이 주기적으로 이, 에, 변화하면서, 어, 지구의 그 기후가 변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태양과 지구의 상대적 위치 변화입니다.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구는 태양을 돌죠. 이걸 공전이라 하죠. 그죠? 그래서 지구의 공전 궤도도 변한답니다. 약 한 십만 년 주기로 그 공전 그 궤도, 이걸 이심률이라 하는데, 예, 이심률이 변화한다고 합니다. 자, 그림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현재, 예, 태양 주변 도는 지구의 그 공전이 그림과 같다고 요렇게 우리가 회전을 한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나 이 회전이 늘 똑같은 길로 가는 게 아니고 이 이심률이 조금씩 변한다는 거예요. 십만 년 정도 주기로 변한다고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조금 과장한다면은 이 지구가 태양을 도는 이 공전 궤도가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에, 태양과 더 가까운 곳도 있고 더 멀어진 곳도 있죠. 그래 태양과 더 가까이 돌면은 더, 더 지구의 기후가 더워지고, 더 태양과 멀어지면은 추워지겠죠. 이와 같이 태양과 지구의 어떤 그 상대적인 그 공전 궤도의 그 이심률 변화, 이것도 우리 지구 기후 변화의 하나의 요인이라는 거예요. 자, 아, 지금까지 살펴본 게 에, 지구 변화의 자연적 요인 살펴봤습니다. 화산재 분출, 지구 자전축 변화, 태양 활동의 변화, 또 태양과 지구의 상대적 위치 변화. 자, 이런 것들도 지구의 기후 변화에 영향을 끼치는 자연적 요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인위적인 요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위적인 요인 첫째는 이 화석연료 사용으로 인한 온실가스의 배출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구 온난화 이거 많이 들었죠? 그래서 지구 온난화는 왜 발생하느냐? 여러분 알다시피, 자, 이 지구가 있고 태양이 있고 대기권이 있습니다. 자, 태양이 지구에 나오면은 이 복사열, 즉 태양의 열이 복사열이 하면 이 복사열이 일부 이제 대기권 밖으로 빠져나가면 나가는 거죠. 이렇게 적당량 빠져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에, 이렇게 온실가스가 발생해서 이 대기권에 이 온실가스가 둘러싸고 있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태양열이 밖으로 좀 빠져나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가기 어렵고, 어, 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지구의 내부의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비닐하우스 온실 알죠? 그래서 온실 안에 들어가면은 그 더 덥죠. 그래서 이 비닐, 비닐이 온실가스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에, 안에 있는 걸 우리는 온실가스를 하고, 그죠? 이러한 것을 우리는 온실효과라고 하죠. 자, 이와 같이 이 화석연료가 인간들이 많이 사용하면서 각종 온실가스를 배출합니다. 이때 온실가스에는 이산화탄소, 메탄, 이산화질소, 이산화황 등 이러한 가스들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이산화탄소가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지구온난화의 원인은 이산화탄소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현재 우리나라의 그 연평균 기후 변화입니다. 자, 천구백십 년대 십 점 삼, 그죠? 이건 기상청 자료인데, 이 기온이, 그죠? 점점 올라가서 이천십구 년에는 십삼 점 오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연평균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연평균 이 기온이 천구백십 년에 비해서, 그죠? 이천십 년은 십이 점 일이죠. 그래서, 어, 거의 백 년에, 백 년에 예, 거의 이 도 정도가 기-, 우리나라 온도가 상승했다. 연평균 온도가 상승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에, 연평균 기온이 점점 이 상승하는 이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도시화입니다. 아, 도시화가 이루어지면은 도시에, 에, 많은 그 시멘트, 그죠? 아스팔트 등, 어, 이런 것들이 깔리죠. 자, 이런 것들은 매우 뜨겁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한여름에, 한여름에, 에, 그 아스팔트 주변을 걸어가면은 그 열기가 대단하죠. 그래서 이러한 도시가 많이 만들어질수록 그 열이 더 마-, 발생한다. 그죠? 그러면 지구, 어, 기온이, 기후가 변하겠죠. 자, 그 다음에는 무분별한 개발입니다. 예, 특히 열대림 파괴죠. 어, 이 인도네시아라든지 그 브라질 아마존강 유역에 있는 이런 거대한 열대림들이 많이 파괴되죠. 그래, 이 열대, 열대림에 또, 예, 불을 질러서 또 이 불을 태우죠. 그 엄청난 면적이 불이 태워지면서, 예, 거기에 또, 어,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고 또 열대림이 없어지면서 또 지구의 그 온도 조절력이 또 약화되고, 예, 그래서, 어, 기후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그 기후 변화 인위적 요인으로는 화석연료 사용, 도시화, 무분별한 개발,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기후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 기후 변화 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 했죠. 그죠? 예, 자연적 요인과 인위적 요인. 자, 자연적 요인에 어떤 게 있었습니까? 그렇죠. 화산재 분출 있었죠. 그죠? 지구 자전축 변화, 또 태양활동의 변화, 그리고, 어, 태양과 지구의 상대적 위치 변화, 그죠? 예, 공전, 예, 하는데 이 공전 이심률이 변한다 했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자연적 요인에 해당되고, 자, 인위적 요인에 어떤 게 있었어요? 그렇죠. 첫째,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 도시화, 그 다음에는 열대림 파괴 등 무분별한 개발, 이런 것들은 인위적인 요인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기후변화의 요인을 우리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는 그럼 이런 기후변화의 영향과 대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먼저 이러한 기후변화의 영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후변화의 가장 큰 원인. 자, 현재 이 가장 큰 원인은 아무래도, 에, 이거죠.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지구온난화죠.
자, 아까 온실가스, 이산화탄소가 대부분이라 했죠. 그죠? 그래서 이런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되면서 지구 온난화가 지구 기후 변화의 가장 큰 원인인데, 만약 지구 온난화가 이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즉 지구의 기온이 올라간다는 거죠. 올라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우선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북극과 남극에 있는 얼음이 얼어버리죠. 자, 얼음이 녹아버리죠. 이 녹은 얼음이 녹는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해수면 상승이죠. 예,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이루어지면은, 예, 북극과 남극, 예, 그리고 고산지대에 있는 그, 그 얼음 빙하들이 녹아버립니다. 그래 녹으면서, 어, 해수면이 상승되죠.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우리, 에, 그 빙하가 녹아버리면은 우리 해수면이 약 칠 미터 정도, 어, 상승한다는 뭐 이런 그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해수면이 상승하면은 해발 고도가 낮은 국가의 국토는 다 침수되겠죠. 그리고 현재 사실 남태평양에는 이 작은 섬들은 이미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예, 가장 대표적인 예가 남태평양 지역에 있는 투발루라는 나라. 이런 나라는 지금 해수면 상승으로 국토의 면적이 좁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상기후 현상입니다. 자, 지구온난화가 이루어지면은 여러분들 그 라니냐 현상, 엘니뇨 현상 들어봤죠. 그래서 이 해수면이, 그죠? 에, 변하면서, 어, 이상기후 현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막 지역에 홍수가 난다든지 또는 추운 한대지방에 에, 폭염이 일어난다든지, 그죠? 이런, 어, 이상기후 현상이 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원인을 알면은 이 방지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여야 되겠죠. 자, 온실가스는 주로 화석연료를 많이 사용하면서 또 배출이 되죠. 그래서 이러한, 에, 것을, 에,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 많은 국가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예, 천구백구십이 년 이 국제연합에서 기후 변화 협약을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국제적인 노력으로 기후 변화 협약을 채택했다는 것, 그거 여러분 알아두면 되고, 어, 이 기후 변화 협-, 협약이 채택되면서, 그리고 예, 천구백구십칠 년에 여러분들 교토에서, 어, 온실가스 배출 감소를 목표로 여러 가지 그 규칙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의결이 됐습니다. 이걸 우리는 교토 의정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후 변화 협약과 교토 의정서는 지구 온난화 방지를 위한 국제적인 노력이다. 아, 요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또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국가적인 대응책을 마련해야 되죠. 그죠? 그리고 또 우리 개인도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죠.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한다든가 자전거를 이용한다거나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고, 그리고 또 분리수거 막 이런 것들이 다 이 지구 온난화 방지를 위한 우리 개인적인 노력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국제적으로 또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또 개인들도 이와 같이 모두 지구 온난화 방지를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해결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기후 변화의 영향과 방지를 위한 노력에 대해서 공부를 학습을 했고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후 변화, 기후 변화의 의미가 뭐였죠? 그죠? 그렇죠. 자연적 요인이나 인위적 요인으로 변화하는 것을 말했죠. 자, 자연적 요인에는 어떤 게 있었습니까? 그리고 화산재 분출, 태양의 활동 변화, 태양과 지구의 상대적 위치 변화 등을 공부를 했었고, 인위적 요인으로는 화석연료 사용으로 인한, 그죠? 온실가스 배출, 그다음 도시화, 그다음 무분별한 개발 등이 바로 이 기후 변화를 일으키는 인위적 요인이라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이제 기후 변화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게 지구 온난화라 했죠. 자, 지구 온난화의 의미는 뭐였습니까? 그렇죠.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대기 중에 배출된 이런 여러 가지를 우리는 온실가스를 한다 했죠. 그죠? 어, 이 복, 태양의 복사열을 가둬 과도한 이 온실 효과, 마치 비닐하우스와 같은 그런 효과가 나타나 지구 표면의 온도가 올라가는 현상을 우리는 지구 온난화라고 합니다. 자, 온실가스는 여러 가지가 있다 했죠. 그죠? 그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산화탄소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는 태양의 빛을 일정 배출을 하죠. 하고, 에, 과도 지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지만 온실가스의 지나친 배출로 과도한 온실 효과가 나타난 지구의 기온을 상승시키는 현상. 그러니까 온실 효과로 지구의 기온을 상승시키는 현상. 뭐 이걸 우리는, 에, 온실 효과라 합니다. 자, 다음은 기후 변화의 영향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기후 변화의 영향. 자, 이거죠. 지구 온난화하면 해수면 상승하죠. 그래서 해발 고도가 낮은 국가는 침수되죠. 뭐 예를 들어 투발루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상기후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기후 변화는 지구 온난화, 이상기후 현상, 뭐 이런 것과 연관이 된다는 거 알아두면 되겠고, 다음에 이런 기후 변화 해결을 위한 노력 있죠. 그죠? 이 중에서 지구 온난화, 그죠? 예, 가장 기후 변화 가장 큰 원인은 지구 온난화라 했죠. 자, 지구 온난화 방지를 위한 노력, 국제적인 노력으로 어떤 게 있었어요? 그렇죠. 기후 변화 협약을 채택하고 그 교토 의정서를 의결을 했다 했죠. 그죠? 예, 그리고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개인도 노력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다음은 문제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기후 변화의 가장 큰 인위적 요인은 뭐였죠? 그렇죠. 온, 예, 온실가스 증가로 인한 지구 온난화죠. 자, 두 번째, 지구 온난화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온실가스는 그렇죠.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산화탄소라 했습니다. 세 번째, 국제사회가 기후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이 년에 체결한 협약은 그렇죠. 기후 변화 협약이라 했습니다. 네 번째, 국제사회가 천구백구십칠 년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 의결하여 채택한 것은 그렇죠. 교토의정서라 했습니다. 자, 오 번에 화석연료의 사용 외 기후변화의 원인이 되는 인위적 요인 두 가지를 더 써라. 자, 그렇죠. 예, 도시와 그다음에 무분별한 개발, 그죠? 그래서 열대림 파괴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 쓸 수 있겠죠. 자, 이상으로 이 단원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 이 단원 산업 이전에 따른 환경 문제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얘기는 오늘이 어제와 내일을 결정한다 이 말입니다. 오늘의 최선을 다하면은 예, 어제와 내일도 좋아진다. 즉 과거와 미래도 에, 밝은 에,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